자, 압박 들어갑니다. 지금 어디다 줘야 될지 모르고 있죠? 요거 조금 실수 나온 것 같아요. 바로 AI 받았고 돌파하려고 하다가 아래 줬고 아래에서 진짜 패스 맛있게 잘 왔습니다. 그럼 가볍게 톡! 야, out front로 해가지고 정말 잘 넣었죠. 원래는 제가 어시스트를 위주로 하는 플레이 스타일인데 패스가 너무 잘 와서 아주 멋있게 깔끔하게 잘 넣습니다.
Caught on the counter-attack.
그 다음 왼쪽으로 지금 오른발인데 지금 왼발로 한번 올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Well, a disappointing end to that break.
한번 도전해봤는데 크로스가 정말 잘 올라갔죠.
Cross could be useful.
그 다음 잘 침착하게 컨트롤하고 trapping한 다음에 슛 잘 들어갔습니다.
Can she finish here? And there it is! She's on.
그 다음 바로 원터치면 좋은데 그럼 바로 원터치 줘야 되겠죠?
Oh, good vision.
야, nice.
Just needs to stay calm.
시야 좋았죠? 그 다음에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윙어가 예측을 못한 것 같아요.
Is it going to be?
조금 까비. 그 다음 바로 전진하기보다 턴에서 한번 방향 전환해주고 항상 턴이 중요한 것 같아요.
Torrado. In the lead here. Can they now just see this game through for what will be an excellent win?
그 다음 아래 주고 공격수 뛰어 들어가는 거 봤죠? 요거 조금 길었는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Good distribution.
골키퍼 좀 나왔는데 이게 조금 빗나갔네요.
Well, I'll tell you what, that didn't miss.
조금 아깝다. 까비. 그 다음 달라고 해야 되겠죠.
Hanging on to the ball in this fashion suits them.
공격수 움직임 보세요. 침투 들어가는 거 보죠? 이러면은 주기 편하죠.
Well, that one has promise.
Trapping nice.
In position.
아, 정말 군더더기 없이 잘 들어갔습니다.
Oh, such an elegant finish.
아주 주기 편한 상황이었고요. 지금 공간을 보고 있고 사이드로 돌립니다. 사이드에서 지금 공간이 아직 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윙어가 치고 들어가면서 상황 보고 있고 AI 윙백 잘 치고 들어왔죠.
Making progress.
달라고 해야 되겠죠. 아래 조금 비었는데 이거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진짜 잘 넣었다.
Options in the middle. And nicely struck.
물론 잘 주기도 했지만 거의 뭐 슛을 너무 너무 잘 넣었습니다.
Oh, tremendous goal! Trying to deliver it accurately.
지금 바로 전진하지 말고 또 턴해서 아래 이미 봤거든요.
Well, they couldn't take advantage of the chance.
그럼 바로 전환하면 되죠. 그래서 바로 전환 시작하면 됩니다. 그 다음 공격수 침투 좋았습니다.
And the referee allowing advantage to accrue to them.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조금 빠듯하긴 한데 너무 아깝다.
Must be! Well, she'll be disappointed.
정말 정말 아깝. 까비. 다음 패스 공격수 주긴 좀 어려워요.
And they find a gap in the defence.
윙어 잘 치고 들어갔죠.
Real chance.
요거 슛.
A wild effort.
이런 건 어쩔 수 없죠. 안 들어간 건 어쩔 수 없어요. 잘 찼습니다. 치고 공간 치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 지금 바로 주긴 조금 빠듯해서 한번 돌파했는데 됐죠.
Delightful pass.
Cutback 준비하고 있고 이거 한번 튕겼지만 잘 넣었습니다.
In position. And there she is.
움직임 좋았어요. 그 다음 바로 저한테 주면 좋은데 바로 아래 봤죠.
Giving the ball away.
공격수가 오프사이드 라인 잘 봤죠.
That's a good pass. Can she finish?
그래서 요거 깔끔하게 완전 잘 들어갔습니다.
And you cannot argue.
팀플레이가 좋았고요.
Donati.
그 다음 요것도 조금 애매하다. 이거 뺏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아래 나한테 주면은 지금 바로 줄 수는 없어요.
They've lost it.
돌파해서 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윙어가 좀 스피드가 좋죠. 좀 끌고 간 다음에 톡 주고 요거 야, 각이 조금 없었네요.
Danger here as he runs at them. Real chance. Well, there was good John's move in the making.
까비. 잘 찼습니다. 그 다음 나한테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공격수 또 사이로 잘 들어갔죠.
But they took care of the situation defensively.
요거 찔러주기 좋죠.
Good idea.
요거 한번 넣어주면 좋은데 한번 볼까요?
An attack full of promise. Oh, a really crisp effort.
야, 조금 빠졌네요. 까비. 그 다음 요 플레이는요, 저희 팀 골이 아주 멋있었거든요. 한번 보시죠. 원터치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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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바로 원터치 주기 힘들어서 한번 잡고 톡 주고 반대편 윙어 지금 안으로 잘 치고 들어왔죠.
Torrado.
저기밖에 줄 데 없는데 야, 진짜 잘 넣었다.
Chance to take the lead. And a goal!
팀 플레이가 아주 nice한 골이었습니다.